우리는 많은 것을 붙잡고 삽니다. 과거의 기억, 미래의 걱정, 사람에 대한 집착, 성과에 대한 욕심. 붙잡을수록 마음은 무거워집니다. 숨쉬기조차 버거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쥐고 있는 것을 놓아야 마음이 자유로워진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놓아도 괜찮다는 믿음입니다. 놓을 때 비로소 손은 자유로워집니다. 그 빈 공간에 새로운 것이 들어옵니다. 붙잡고 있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내려놓는 순간 보이기 시작합니다. 과거를 놓으면 지금이 보입니다. 후회와 죄책감 속에서는 현재의 행복을 볼 수 없습니다. 미래의 불안을 놓으면 오늘이 보입니다. 불확실한 내일에 매달리면 오늘의 선물은 사라집니다. 사람에 대한 집착을 놓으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보입니다. 내 기대와 요구가 사라질 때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으면 삶의 소소한 기쁨이 보입니다. 많이 가지지 않아도 이미 충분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내려놓는 순간 마음에는 여백이 생깁니다. 그 여백 속에서 평온이 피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얻기 전 모든 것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왕자의 지위, 부와 권력, 심지어 극심한 고행의 집착마저 놓았습니다. 그때 비로소 진리의 빛을 보셨습니다. 우리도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생각이 복잡할 때 잠시 호흡에 머물러 보세요. 이 생각은 나를 묶고 있다. 이렇게 알아차리세요. 그리고 조용히 놓아주세요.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흘려보내세요. 분노도 두려움도 슬픔도 머물다 떠나갑니다. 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의 짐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짐이 가벼워질수록 길은 더 멀리, 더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내려놓으면 새로운 시야가 열립니다.
관계는 더 따뜻해지고 마음은 더 넓어집니다. 내려놓지 못하면 내 시야는 좁아집니다. 나만의 생각에 갇혀 세상의 진짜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내려놓으면 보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보이고 자연의 숨결이 보이고 내 마음의 고요가 보입니다. 비워야 채워집니다. 놓아야 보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버리면 마음은 바람처럼 자유롭다. 오늘 하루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미움일까요? 두려움일까요? 욕심일까요? 하나씩 내려놓아 보세요. 그 순간 세상이 달라집니다. 내려놓으면 이미 있었던 것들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놓는 순간 그 자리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조용히 내려놓는 연습을 하세요. 그 여백 속에서 평화와 지혜가 드러납니다. 우리는 종종 포기와 내려놓음을 혼동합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둘은 다릅니다. 포기는 마음이 지쳐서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내려놓음은 마음이 깨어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포기는 나는 더 이상 할 수 없다라는 무력감에서 나옵니다. 내려놓음은 굳이 붙잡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지혜에서 나옵니다. 포기는 마음을 닫습니다. 내려놓음은 마음을 엽니다. 포기는 상처를 남기지만 내려놓음은 평화를 남깁니다. 부처님께서는 포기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내려놓음을 말씀하셨습니다. 포기는 삶을 버리는 것이지만 내려놓음은 삶을 더 깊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포기는 두려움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내려놓음은 용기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포기는 집착을 버리지 못한 채 힘이 다해 멈추는 것이고 내려놓음은 집착 자체를 놓는 것입니다.
포기에는 후회가 따릅니다. 내려놓음에는 자유가 따릅니다. 부처님은 고행을 하시다 깨달으셨습니다. 무리한 수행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집착된 방법을 내려놓으셨습니다. 그 내려놓음이 지혜로 가는 문이었습니다. 포기는 삶을 어둡게 하지만 내려놓음은 삶을 밝힙니다. 포기한 마음은 닫혀 있습니다. 내려놓은 마음은 열려 있습니다. 포기하면 후퇴하지만 내려놓으면 새로운 길이 보입니다. 포기는 나는 안 된다라고 말하지만 내려놓음은 이 길이 아니어도 괜찮다라고 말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면 삶의 무게를 다르게 느낍니다. 무겁게 버티며 포기의 끝으로 가기보다 가볍게 놓으며 자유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포기는 절망이지만 내려놓음은 해방입니다. 내려놓음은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필요한 것만 남기고 불필요한 것을 놓는 것입니다. 내려놓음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 깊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포기는 무너지는 마음이지만 내려놓음은 성숙한 마음입니다. 포기는 고통에서 도망치지만 내려놓음은 고통을 바라보고 초월합니다. 오늘 하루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포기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려놓고 있는가? 포기는 나를 작게 만들고 내려놓음은 나를 크게 만듭니다. 포기는 두려움 속에서 닫히는 길이고 내려놓음은 지혜 속에서 열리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내려놓음 속에서 참된 자유를 보셨습니다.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붙잡지 말고 가볍게 놓아보세요. 그 순간 새로운 시야가 열립니다. 포기와 내려놓음, 그 차이를 아는 순간 마음은 더 평화로워집니다. 오늘도 내려놓음의 길 위에 서시길 바랍니다. 삶은 끊임없이 흐릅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다릅니다. 세상도 순간마다 변합니다. 우리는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흐름을 막으려 애씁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무상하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무상은 변화를 거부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지혜입니다. 흐름에 맡긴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물이 흘러야 강이 됩니다. 막으면 썩습니다. 마음도 그렇습니다. 집착으로 막으면 고통이 생깁니다. 흐름에 맡기면 고통은 줄어듭니다. 평화가 찾아옵니다. 삶에는 예측할 수 없는 일이 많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흐름에 맡기면 불안은 사라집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강을 건너듯 삶을 살아가라고 하셨습니다. 물결은 때로 거세지만 그 위에 몸을 맡기면 강은 저절로 흘러갑니다. 저항은 힘을 소모하게 합니다. 맡김은 힘을 지혜로 바꿉니다. 흐름에 맡기는 지혜는 무책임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면서 결과를 내려놓는 태도입니다. 노력은 현재에 하고 결과는 흐름에 맡깁니다. 이때 마음은 가볍습니다. 흐름에 맡기면 삶은 부드러워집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길은 열립니다. 자연은 늘 흐릅니다. 강은 멈추지 않고 바람은 쉬지 않고 불어옵니다. 계절도 바뀝니다. 삶도 그렇습니다. 흐름 속에서 완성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그 안에서 깨어있는 것입니다. 깨어있으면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흐름 위에 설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삶을 강물처럼 보셨습니다. 모든 것은 흘러가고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흐름을 막으려는 집착을 놓으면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오늘 하루 무엇에 저항하고 있나요? 무엇을 억지로 붙잡고 있나요? 잠시 힘을 빼고 흐름에 몸을 맡겨보세요. 삶은 알아서 흘러갑니다. 우리가 놓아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흐름에 맡기는 순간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보이지 않던 길이 보입니다. 흐름에 맡기는 지혜는 유연함입니다. 상황에 맞게 움직이고 필요할 때 멈추며 변화에 자연스럽게 적응하는 마음입니다. 이 지혜가 있으면 삶은 더 평화롭고 더 풍요로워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항상 흐름 속에서 빛납니다. 그 흐름을 거스르지 않을 때 우리는 깨달음에 가까워집니다. 오늘도 삶의 흐름에 자신을 맡겨보세요. 그 안에서 진짜 자유와 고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흐름에 맡기는 지혜가 당신의 하루를 부드럽게 감싸길 바랍니다. 해탈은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해탈은 단순히 괴로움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마음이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끊임없는 갈망과 집착을 경험합니다. 무언가를 원하고 무언가를 붙잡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이 있는 한 괴로움은 끝나지 않는다. 해탈은 집착을 내려놓을 때 찾아옵니다. 갖지 않아도 괜찮고 잃어도 괜찮은 마음, 그 마음이 해탈입니다. 해탈은 죽은 뒤에 얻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도 깨닫고 실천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부처님은 네 가지 진리 사성제를 설하셨습니다. 첫째, 괴로움은 존재한다. 둘째, 괴로움에는 원인이 있다. 셋째, 그 괴로움은 소멸될 수 있다. 넷째, 소멸에 이르는 길이 있다. 이 네 가지 진리가 해탈의 길을 밝힙니다. 괴로움의 원인은 집착입니다. 욕망, 분노, 어리석음. 이 세 가지 독이 마음을 가립니다. 해탈은 이 독을 없애는 길입니다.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팔정도의 길을 가르치셨습니다. 올바른 견해, 올바른 생각, 올바른 말, 올바른 행동, 올바른 생계, 올바른 노력, 올바른 마음 챙김, 올바른 집중. 이 여덟 가지 길은 해탈로 이끄는 지혜의 길입니다. 해탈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바라보고 집착을 놓는 연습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왕자의 자리도 풍요도 내려놓으셨습니다. 극심한 고행조차 집착임을 알아차리시고 그 길도 놓으셨습니다. 모든 집착을 놓았을 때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해탈은 도망이 아닙니다. 삶을 더 깊이 꿰뚫어 보는 눈입니다. 삶의 고통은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 해탈의 마음입니다. 해탈한 마음은 자유롭습니다. 평화롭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부처님의 해탈은 모든 존재에게 열려 있습니다. 왕이든 거지든 누구나 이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해탈의 길은 작은 알아차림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에 집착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그 집착을 부드럽게 놓으세요. 놓는 순간 마음은 가벼워지고 자유가 피어납니다. 해탈은 삶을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더 온전히 사는 길입니다. 오늘도 작은 집착 하나를 내려놓아 보세요. 그 순간 해탈의 문이 열립니다. 부처님의 해탈 가르침은 우리 모두를 위한 길입니다. 평화와 지혜의 길입니다. 그 길 위에서 당신의 마음도 자유롭게 빛나길 바랍니다.